오늘은 약간 블루 감성이니까 이거 제 스타일이에요. XX 라지까지 있다. 이제 쇼핑을 시작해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냐면 바로 스파오에 <laughs> 이렇게 입성을 하게 됐어요. 제가 평소에 스파오 진짜 좋아하는 거 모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오늘은 그 스파오가 아무래도 스파 매장이다 보니까 빅 사이즈 분들이 입는 옷들이 실제 있을지 제가 한번 매장을 탐험하고 입어보고 어떤 어떤 것들을 사시면 좋겠다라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스파오를 털러 가봅시다. Go go! 11시부터 쇼핑하는 사람들이 진짜 있어. <laughs> 나 빼고 또 있어. <laughs> 11시부터 쇼핑하는 분들. 일단 여성복 매장부터 먼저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파오가 엄청 사이즈가 작게 나오는 건 아닌데 여성복이 좀 라지 사이즈밖에 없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입어보고 안 맞는다 맞는다를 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일단 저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요즘 약간 이런 파자마 스타일 자수 입고 이런 거. 오늘은 약간 블루 감성이니까 블루 감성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린넨 괜찮을 것 같아요. 라지 사이즈밖에 없네요. 딱. 린넨 엑스라지도 있네? 이거 맞지 않을까? 이 정도면? 이 뒤에 이렇게 밴딩인데? 일단 입어볼게요. 피팅룸이 있으니까요. 일단 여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크롭티들이 있어요, 여러분. 크롭티에 한번 도전을 해볼고, 저는 일단 지금 얘한테 꽂혔어요. <laughs> 레몬! 레몬, 아, 근데 이거 맞을까? 뭐야, 이거 M 사이즈밖에 없어. 안 돼, 안 돼. 레몬 패스. 그러면은, 아, 뭐 M 사이즈밖에 없어. 오, 다행히도 이 친구 라지 사이즈가 있네요. 전 어쩔 수 없이 코코넛을 입어야 하는 운명이에요. 그리고 나 얘도 입어보고 싶은데? 그냥 라지 사이즈 있는데 얘 맞을까? 오, 이거 예쁘지 않아요? 크롭티 도전. 여러분들이 자꾸 저한테 노출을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은혜롭다, 은혜롭다. 찾았어요, 여러분. 이 보시면은 뒷밴딩이 들어간 청바지를 찾았습니다. 빅 사이즈는 솔직히 이제 사이즈 고민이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기성복 중에 제일 큰 것만 찾으면 돼요. 엑스라지 있다, 엑스라지. <laughs> 라지 있다, 라지. <laughs> 근데 여기서 지금 제일 큰 게 지금 78인데 이게 맞을까? 이거 30 사이즈. 이거 밴딩인데 안 맞을 수도 있지만 한번 입어볼게요. 이런 거 여러분, 제가 스모크 밴딩 강추했잖아요. 아시죠? 이런 거 좀 잘 늘어나거든요. 빨간색 한번 골라볼게요. 안에 입을 이너를 골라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런 골지 티셔츠가 비스티 안에 입기에는 제일 무난하거든요. 핑크, 핑크. 핑크랑 빨강이랑 깔맞춤 하는 거야. 원래 흰색이 최고인데 흰색이 지금 없어요. 얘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예쁘다. 멜빵 바지. 이거 라지 사이즈인데 약간 여기가 조절이 가능한 친구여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이 라인 좀 보세요, 여러분. 여기 힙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거든요. 제 마음을 사로잡은 아이가 있어요. 바로 이 핑크, 그리고 누드 핑크. 완전 제 스타일. 그리고 여기 쿨테크라고 이렇게 시원함의 차원이 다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시어러 스파오 반갑습니다. 스파오가 고객님의 사랑을 보답하고자 준비한 특가 세일. 오늘 단 하루만 이번 여름 어디에다 되십시오.
근데 여기 좀 사이즈가 많은 것 같아요. XX 라지까지 있다. 엄청 많네. 아, 혹시 모르니까 XX 라지도 가져가 볼게요. 하얀색 체리를 안에 한번 입어볼게요. 밴딩 제품에서 30 사이즈를 이런 비스티에 한번 이 친구로 한번 ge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가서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멜빵 청바지랑 그 다음에 너무 귀여운 체리 퍼프 소매 블라우스를 입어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일단 저한테 사이즈가 맞는다는 게 지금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넉넉해요. 되게 와이드로 되게 넉넉하고 일단 옆에 예쁘죠? 뒤태도 엄청 귀엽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단추 같은 경우에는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렇게 허리선을 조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키가 좀 작아, 그래서 이렇게 좀 바지가 길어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서 입으셔도 되죠. 그럼 핏이 딱 예쁘게 나오지 않나요? 그쵸? 짜잔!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저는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반바지 입으실 때 허벅지가 문제잖아요. <laughs> 아시죠? 이거 안에 이너가 진짜 짱짱하게 늘어나더라고요. 보이시죠? 거의 <laughs> 허벌. <laughs> 그리고 바지는 허리는 잘 맞아요. 그리고 허리는 밴딩이 나서 좀 저보다 더 있으셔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거 조절할 수 있거든요. 버클로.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여기 이제 아랫배, 저 아랫배 나왔기 때문에 아랫배 허벅지 이것만 이제 맞으시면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쁘다. 되게 약간 어디 마실 나가기도 좋을 것 같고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도 않고 너무 예쁘네. 어때요? 이게 약간 크롭인데 좀 상의가 길더라고. 예쁘다 이거. 약간 캘리포니아 해변 베스트? 약간 빅자랄로 만들어진 게 살짝 A라인이어서 허벅지가 덜 부담스럽거든요? 아마 이게 밴딩이 아니었으면은 안 맞았을 거야. 근데 밴딩이어가지고 또 맞아요, 사이즈가. 되게 날씬하고 예뻐 보이고 그런 느낌이에요. 아, 나 너무 짧아서 이런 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라지도 딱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서 이거 진짜 예쁘다.
짠! 요거는 약간 도시녀 같지 않나요? 좀 스파오가 좀 10대 느낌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입어주면 시원하면서도 좀 약간 세련된 느낌이거든요? 아니, 일단 이 슬랙스도 예쁜 것 같고 이 셔츠도 너무 예뻐요. 요런 느낌이 이제 한 2018년도인가 17년도에 디자이너 브랜드들, 약간 무신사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브랜드들에서 되게 유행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도 예뻐. 자수도 예쁘고 고급진 느낌? 그리고 이 린넨 되게 편해요, 바지. 뒤에 딥밴딩이어가지고 엄청 편하고 둘 다 좀 더울 수 있는데 하나도 안 덥고 예쁘고 편하고. 여러분 이게 약간 나이대가 있으시다, 그리고 나 더운 거 싫어한다, 오피스 가실 때 그럼 이렇게 린넨 세트 추천드릴게요. 짜잔! 슈퍼공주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보시면은 제가 아까 흰색이 없어서 핑크로 픽을 했잖아요. 그게 약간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그래서 완전 공주님이 되지 않았나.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흰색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긴 한데 핑크로 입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보시면 이게 스모크 밴딩이어가지고 약간 이게 넉넉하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약간 가슴이 더 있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보시면은 제가 안에 이너를 검은색 팬티 입어가지고 비쳐요. 그래서 이게 비침이 있다는 거 이렇게 안감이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입어주시면 핑크 공주 완성! 아, 숨을 못 쉬겠어. <laughs> 아, 좀 작은데? 아니, 약간 여기 지금 스파오에서 저희 같은 빅 사이즈가 입을 수 있는 청바지 중 가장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laughs> 맞긴 맞거든요? 얘도 밴딩이에요. 그 밴딩 아니었으면 안 맞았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딱 맞는 거지. 그러니까 배가 좀 없으신 분들은 되게 이렇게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보다 한 사이즈만 작으면 이거 사면 되겠고, 이 크롭티 너무 예쁘죠? 되게 딱 맞는 이제 PK 셔츠 크롭티인데 되게 예뻐. 되게 단정한 영국 학생 같은 느낌? 이렇게 청바지랑 딱 입으면 딱 예뻐요. 짜잔! 이거 되게 시원해 보이고 편해 보이죠, 여러분? 약간 나는 좀 편한 스타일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려요. 얇고 하늘하늘해서 통풍 잘 되는 긴팔이면은 오히려 딱 붙는 반팔보다 덜 덥거든요? 그리고 바지도 진짜 시원해요. 진짜 시원하고 너무 편해. 제가 지금 아까 X라지랑 XX라지랑 고민하다가 X라지 입었거든요. 저는 지금 약간 요 착장에는 좀 딱 맞는 바지가 좋은 것 같아서 X라지를 딱 입었는데 되게 예쁘죠? 동네 마실 나갈 것 같지만 동네 마실 나가도 좀 약간 신경 쓴 것 같아요.
나갔네?
짱?
네?
약간 스웩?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짜잔! 좀 약간 인디아나 존스 같지 않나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이 밑에 뭐 청치마나 이런 거랑 같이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랑 같이 입어주시면 좀 다른 느낌? 여러 가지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이런 비스티에도 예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위에 이 상의는 약간 조금 답답해요. 저는 목이 이렇게 딱 붙는 건 좀 입으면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비스티에도 저한테 보시면 딱 맞아요. 딱! 완전. 완전 딱 맞는 사이즈라서 살짝 나 답답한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좀 비추고, 나는 예쁜 걸 위해서 답답한 것도 괜찮아 하시면은 이렇게 또 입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얘도 아까 거랑 똑같이 이렇게 버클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다 밴딩이에요. 되게 넉넉하고 편하고 웬만한 분들 다 잘 맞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치마가 되게 예쁘고 뒤에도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입었을 때 진짜 편한 느낌? 그리고 이 크롭티도 다른 라지 사이즈에 비해서 좀 이렇게 넉넉한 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약간 뭐라지? 낑기지 않는 크롭이라고 해야 되나? 좀 놀랐어요. 스파오에서 이런 라인도 나오는구나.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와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졸리다. 이제 쇼핑을 시작해볼까? <laughs> 여러분, 제가 이제 스파오 콜라보를 진짜 좋아해서 이제 이번에는 콜라보를 좀 털어볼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지금 스파오 파자마 페스티벌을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구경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gasps> 올라프! 올라프 진짜 너무 너무 졸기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주디도 있네? 아, 미쳤다 진짜. 이게 완전 콜라보 왕국이라니까. 그리고 제 사랑하는 마리몽. 마리몽 알죠? 제가 그때 마리몽 100만 원어치 flex 했잖아요. 너무 예쁘다. 오호. 그리고 짱구 파자마도 있어요. 이렇게. 아, 역시 흰둥이. 흰둥이 이게 여름 버전으로 나왔나 봐. 오, 이것도 되게 예쁘다. 이거는 삼남매인가 봐요. 치킨이래, 치킨이랑 맥주래. 우와, 이거 먹고 치맥하면 좋겠다. 제가 여기서 하나 골라서 좀 이따 하나 입어볼 건데 제가 뭘 골랐는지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타워즈 시리즈도 있고, 이거는 진짜 무슨 생각이야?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 뭔지 아니? 무계획이야, 무계획. <laughs> 참으로 시적절한 콜라보레이션. 아, 기생충도 있어요. You've got a plan. 아, 넌 다 계획이 있구나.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리고 얘가 이제 그 마지막에 난리 났을 때 아버지가 인디안 모자 썼을 때 그건가 봐요. 미니언즈! 어떡해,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뒤에도 귀엽다. 얘 오리 타고 있는 것 좀 보세요. 진짜 개졸기탱이다. 이럴 순 없어. 아무튼 이렇게 콜라보존까지 삼삼하게 구경을 마쳐봤으니까 이제 옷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팽아, 이렇게 잠옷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장안의 화제인 펭수 잠옷. <gasps> 너무 편해요. 그리고 이 촉감이 진짜 자고 싶다. 이거 들어 누워서 부들부들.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아예 나오니까 이게 근데 또 구성이 다양해요. 여기 회색에 입고 그다음에 여기 바지 흰색 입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고르시면 되거든요. 짠! 레드벨벳 잠옷입니다. 그래서 잠옷 여러 개 중에 저는 이걸 입어봤는데 얘는 라지 사이즈고 라지 사이즈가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예요. 근데 잠옷은 좀 크게 입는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X large 사이즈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스파오를 털어봤습니다. 생각보다 빅 사이즈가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한테 오프라인에서밖에 옷을 살 수가 없어서 입어보고 사고 싶은데 오프라인을 털어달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스파오를 털어봤고, 여러분들이 다른 브랜드들 보고 싶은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짜잔! 제가 입었던 옷 중에 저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한 여름을 생각나게 하는 이 크롭티를 구독자 한 분을 뽑아서 선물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예쁜 옷 입으시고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시는 하루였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이렇게 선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사세요? 아니요.
카메라 영수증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